슬링백, 슬링백에 실제로 작동이 되는 이 스마트폰을 넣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보겠습니다. 물을 뿌려서 이렇게 가방이 흠뻑 젖고 지금 물이 줄줄 흐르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물을 맞았는데 폰을 꺼냈을 때 폰에는 지금 전혀 물이 안 묻어 있습니다. 물이 가방 안으로 새서 들어가서 폰이 젖었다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가방 안쪽도 이렇게 보면 밖에는 흠뻑 젖었지만 안에는 지금 완전히 말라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이 젖은 가방도 닦아주기만 하면 금방 이렇게 바로 말랐습니다. 이 정도면 방수가 확실하죠? 넷피엑스에도 제 브랜드가 그래서 입점이 돼 있는데 그 리뷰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리뷰가 좋습니다. 방수 슬링백을 찾으신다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.